읍면동 협조하는 부분, 여러 가지 관광 어떤 마케팅 부분 여러 가지 말씀들을 좀 하시는데 우리가 서귀포 칠십리 축제를 그래도 대표 축제로 이렇게 가기 위해서는 다 들어야 될 그런 그 제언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점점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될 어떤 부분들이라 가지고 이런 어떤 그 여러 가지 비판적인 제언들을 좀 수용하고 이렇게 해야 앞으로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더 거듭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요.
해왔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의 성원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귀포의 가치, 칠십리호의 가치라는 슬로건을 선정하였는데 서귀포의 고유한 가치와 아름다움을 모두 함께 나눈다는 의미로 슬로건을 잡아보았고 이 슬로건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컨텐츠를 구성해 보았었습니다. 다음은 화합 길트기 퍼레이드입니다. 서귀포 시민과 방문객이 함께 참여하여 축제의 활기찬 시작을 알리는 퍼포먼스로서 기획해서 진행하였습니다. 접근성과 주차장이 종합 만족도에 비해서는 비교적 낮은 점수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제 홍보 이런 부분들이 좀 나왔는데 다음 칠십리 축제에서는 이런 부족한 부분들이 잘 보완이 되어서 좀 더 활성화되고 좀 더 멋진 칠십리 축제가 될 것을 기대합니다.
제 서귀포시의 칠십리 축제라 그러면은 우리 도의원만 해도 한 10명, 그 다음에 교육위원 2명, 이렇게 해서 그 정도 있는데, 그 다음에 자생단체장들, 예를 들어서 뭐 주민자치위원장이랄까 뭐 있지 않습니까? 산하단체장들도 거기에 안 보이고, 야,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을 좀 가졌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주차장 했는데 지금 거기만큼 주차장이 넓은 데가 없습니다. 우리 이 서귀포 안에 찾아보면은. 그래서 제가 그 회의 때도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소방서 앞에 넓은 그 주차 공터가 있었거든요. 거기에는 활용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차 문제라든지 이런 거는 나중에 뭐 기획단이 되든 뭐하든 이렇게 해서 할 겁니다만은 장소는 이제 월드컵 경기장 떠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왜냐하면은 거기에도 주차 공간이 엄청 많고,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소방서 쪽에도 최하 400~500대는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해결이 되겠는데, 제가 말씀하고자 한 거는 17개 읍면동에서 예를 들어서 그 공연차 이렇게 오면은 그 사람들이 그 주변에서 식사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 푸드트럭 갖고는 해결이 안 됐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 백서에 대한 말씀을 하나도 없어서 우리 시장님께서 예산 확보를 좀 해서 별도로 이 서귀포 칠십리 축제 30년 백서를 한번 그 용역을 줘서 축제 전문 분야에 용역을 줘서 그걸 한번 이 작성하는 것도 역사적으로 축적되는 부분이 아닌가.